학부모님께 알려드리는 초등학교 일 학년 생활. 태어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학년을 입학하는 우리 학생들, 일 학년에 입학하는 학생을 둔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리엔테이션 내용은 행복한 학부모 꿈꾸는 일 학년 경기도 교육청 내용을 중심으로 하여 아이들이 조금 더 행복한 일 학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내용을 구성하였습니다. 일 부는 학교생활 길잡이, 이 부는 학교생활 돋보기입니다. 학교생활 길잡이 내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출발 일 학년 입학 준비입니다. 엄마와 떨어지지 않으려는 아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교는 즐거운 곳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교 가면 공부도 엄청 많이 해야 해. 이런 말처럼 아이들을 놀려주려는 말들은 자칫 아이들을 겁먹게 할 수 있습니다. 입학을 앞둔 아이는 학교가 어떤 곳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호기심 충만한 아이에게 입학하기 전에 학교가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 먼저 학교는 즐거운 곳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아이와 함께 앞으로 다닐 학교를 구경해보고 또 헤어짐도 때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친근한 환경에서부터 천천히 연습을 해보고 함께 있을 때 충분한 애정으로 안심시켜주세요. 그리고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늘려보세요. 학교의 생활을 소재로 하는 동화책이 많이 있습니다. 동화책을 아이와 함께 읽어보면서 책 속 주인공이 되어 학교 생활을 상상하며 학교에 대한 호기심을 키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아이가 발달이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라는 걱정을 하시는 학부모님도 계실 겁니다. 아이들은 체력적으로 적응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나 인지 발달의 정도는 아이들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또래에 비해 발달이 많이 느리다면 당연히 유해를 고려할 수 있겠지만 단순히 키가 작다는 이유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동기는 영아기나 유아기에 비해 신체 성장 속도가 완만해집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는 생일이 언제인지에 따라 키나 몸무게의 차이가 커 보이지만 이, 삼 년이 지난 중학년 이후에는 이러한 차이가 점차 줄어듭니다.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 관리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 관리를 위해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개인 위생 관리가 중요합니다. 또 자기 스스로가 내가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소근육을 키워주는 놀이활동도 좋은데요. 점 연결하기, 선 그리기, 색칠하기, 가위로 오리기 등은 소근육을 키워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많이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입학 전 예방접종은 확인하셨는지 꼼꼼하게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입학 전에 어떤 습관을 길러주어야 할까요? 입학 초기에는 기본생활 훈련을 집중적으로 합니다. 입학 전 부모님들은 모든 면에서 서툴기만 한 아이가 학교에서 실수하거나 학교 생활을 힘들어하지 않을까 걱정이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입학 초기 적응 활동 기간에는 학교에서 지켜야 할 질서와 규칙을 조금씩 익히고 바른 습관 익히기, 학교 시설 바르게 이용하기 등과 같이 적응을 위한 기본 생활 훈련을 집중적으로 실시합니다. 그렇지만 학교에서의 생활이 가정에서의 생활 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만큼 규칙적인 생활로 아침 등교 시간 지키기, 스스로 학교 등교하기, 자기 물건 정리하기, 화장실 혼자 이용하기, 편식하지 않기, 스스로 옷 입기 등 바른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 통학로를 확인하고 등하교 연습해보기, 학용품, 옷, 모자, 신발, 자신의 모든 물건에 이름을 쓰고 바른 식습관을 갖도록 지도해주세요. 편식하는 음식과 왜 싫은지 확인을 해보세요. 화장실 혼자 가기, 뒤처리 연습해주세요. 비 오는 날 우산 정리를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입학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최소한의 필요한 학용품만 구입해도 괜찮습니다. 학용품을 미리 구입하면 자칫하면 전혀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생기기도 합니다. 유행하는 캐릭터나 디자인의 물건을 구입해 놓고 정작 아이가 불편해하여 새로운 것으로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습에 필요한 학습 준비물인 색종이나 도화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도화지와 같은 소모성 물건들은 미리 사둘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학교마다 예비 소집일에 준비물 목록을 배부하기도 하고 학기 초에 담임 선생님이 따로 안내하는 학습 준비물 목록도 있으니 입학 전에는 최소한 필요한 학용품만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가방은 가볍고 튼튼한 것이 좋고요. 연필은 진한 것, 적당히 무른 지우개가 편합니다. 물풀보다는 딱풀, 아이의 손에 맞는 가위가 좋습니다. 크레파스와 색연필은 너무 색이 많으면 고르기 불편하고요. 실내화는 발에 맞는 것으로 하얀색을 신습니다. 필통은 떨어뜨려도 소리가 크게 나지 않고 연필을 보호할 수 있는 천으로 만든 것, 형태가 잡힌 것이 좋습니다. 가정통신문을 넣을 수 있는 투명한 일자 파일을 준비하면 좋습니다. 사소한 것도 가르쳐야 할까요? 일 학년 아이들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고 아이들마다 발달의 차이가 큽니다. 유치원과 다른 학교에서 적응하며 스스로 학교 생활을 해내는 과정은 아이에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일 학년 아이를 일 학년으로 바라봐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소하고 작은 것 하나도 서투르고 어리숙한 아이들을 격려와 이해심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어느새 일 학년 말에는 의젓하게 학교 생활을 해내는 아이로 성장해 있을 겁니다. 젓가락 사용법을 연습하는 것은 조작 운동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기침, 재채기 예절 가르쳐 주시고요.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언제나 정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부모님과 하교 후에 만날 장소를 약속하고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합니다. 가정에서도 규칙을 따르도록 안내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한 걸음 성장 행복으로 배움으로 즐거운 일 학년. 산만한 우리 아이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아이의 산만한 행동은 적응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일 학년 아이들은 호기심이 그 어느 때보다 풍부한 반면 집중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놀이가 곧 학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과 활동 중심으로 교육과정이 운영됩니다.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따라 초등학교 일 차시 수업은 사십 분입니다. 이 시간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 모두에게 해당하므로 일 학년 친구들에게 사십 분은 꽤 긴 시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집중할 수 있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업 시간에 돌아다니거나 친구와 이야기하기, 수업과 관련 없는 물건 만지기 등 집중하지 못하고 산만한 행동을 보였던 아이들도 대부분 학교 생활에 적응하면서 점차 나아집니다. 만약 시간이 흘러도 산만한 행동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산만함의 원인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의 과정과 노력을 칭찬해 주세요. 보통 산만한 아이들의 과제 완성도는 높지 않은 편입니다. 그로 인해 칭찬받은 경험이 적을 수밖에 없고 무언가 집중해서 해내고자 하는 내적 동기가 낮습니다. 아이들 스스로 성취감을 느끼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도우려면 결과보다는 과정과 노력을 칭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당연히 집중하여 공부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눈을 마주치며 대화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대화를 하며 상대방의 표정, 몸짓 등의 비언어적인 표현을 함께 이해하면 더 정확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고 자연스럽게 대화에 집중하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부모님과 항상 눈을 마주치며 대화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경을 정리하는 것이 우선이지요. 책상 위에 불필요한 물건, 장난감 등이 시야에 들어오지 않도록 치워주세요. 그리고 부모님의 전화나 텔레비전 소리도 아이의 주의를 흐트러뜨릴 수 있으니까 소리를 낮추어줍니다.
요즘 아이들은 이른 시기부터 텔레비전, 인터넷, 휴대폰, 각종 미디어를 접하게 됩니다. 미디어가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인데요. 아이들이 이런 미디어에 노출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바로 주의력 결핍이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미디어 사용 시간 약속하기, 부모님과 함께 시청하기, 올바른 사용 방법 익히기, 부모님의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조절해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학교 공부를 미리 하고 가야 하나요? 배움의 즐거움은 아이들이 학교에 와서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또 공부라고 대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에 대한 호기심과 기대가 가득한 아이들이 있는가 반면 공부를 두려워하고 재미없어하는 친구들도 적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수준에 맞는 과제를 수행해 나가며 배우고 익히는 과정에서 성취의 경험을 맛보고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입학 전 너무 많은 공부를 하고 온 친구들은 수업 내용과 활동들이 이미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어서 흥미롭지 않고 지루하여 자칫 배움의 즐거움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저학년 시기의 아이들은 모든 것이 놀이이고 공부입니다. 충분히 노는 게 곧 공부인 셈이지요. 친구들과 함께 몸으로 체험하고 다양한 놀이 활동을 통해 익히는 것이 이해가 더 빠릅니다. 따라서 학습의 결과물보다는 배움에 대한 내적 동기를 높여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끼고 스스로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않아요. 당연한 얘기겠지요. 다양한 놀이를 통해 손의 힘을 길러주세요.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조작 운동은 굉장히 아이의 두뇌 개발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종이접기, 클레이 만들기, 가위질, 선긋기, 색칠하기 등의 놀이를 충분히 하여 소근육을 발달시키고 손의 힘을 키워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활동은 바른 글씨 쓰기의 첫 걸음이며 다양한 교과 학습을 위한 기본기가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한글과 친해지게 도와주십시오. 간판 읽기나 과자봉지의 글자 읽기도 좋은 활동입니다.
책을 통해서 한글을 많이 접하게 해주시면 좋은데요. 부모님이 책을 읽어줄 때 부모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자연스럽게 한글을 가지고 한글에 관심을 가지고 눈으로 익힙니다. 당장은 읽고 쓸 수 없지만 글자에 대한 친근감, 대강의 형태 등이 아이들의 잠재의식 속에 남아 본격적으로 한글을 배울 때 큰 도움이 된답니다. 말놀이를 통해 한글의 즐거움을 알게 해주세요. 흉내내는 말, 수수께끼, 끝말잇기 등 놀이 요소가 굉장히 많지요. 이런 놀이를 통해 한글의 재미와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일상생활 속에서 수학적 호기심을 자극해 주세요. 우리 주변에 많은 숫자들, 엘리베이터 숫자나 자동차 번호판, 곳곳에 숨어있는 수학적 요소를 아이와 함께 찾아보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수감각을 익히고 수학적 호기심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책에 대한 흥미를 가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아이가 독서에 흥미를 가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원인부터 한번 살펴보십시오. 책을 주로 한글을 익히는 교재로 접하고 있지는 않은지, 책을 읽고 난 후에 등장인물과 줄거리 등의 내용을 확인하느라 아이에게 부담을 주고 있지는 않은지, 책 읽는 시간을 정해서 억지로 읽게 하지는 않았는지 떠올려 보십시오. 이러한 행동은 책에 대한 흥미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호기심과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들에게 책은 단지 수많은 놀잇감 중 하나입니다. 어른들이 읽어줄 때는 재미있고 신기한 이야기 보따리로 여겨지다가도 스스로 찾아서 가지고 놀기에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은 놀잇감이 되기도 하지요. 그러므로 이 시기에 책을 좋아하는 아이, 싫어하는 아이로 쉽게 단정짓지 마세요. 스스로 책을 찾아서 읽고 이야기가 주는 감동을 느끼며 독서 그 자체를 즐기는 독자로 성장하기까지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책에 대한 긍정적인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올바른 독서 습관을 형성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이들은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자랍니다. 자연스럽게 책을 읽는 모습이 자연스러운 일로 여겨지도록 도와주십시오. 부모님 품 안에서, 부모님 곁에서 함께 책을 보던 정겨운 기억들이 책을 사랑하는 아이로 성장하게 합니다. 책이 있는 공간, 책을 읽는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세요.
책 읽기에 몰입한 사람을 보는 것만으로도 아이에게는 충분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서점이나 도서관을 자주 방문해 주세요. 이야기의 재미를 알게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래동화, 이솝우화 신화 등의 이야기를 들려주면 아이들이 흠뻑 빠져들곤 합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가 책에 많이 담겨져 있다는 걸 알려주면 아이들의 책에 대한 흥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글자보다는 그림을 먼저 충분하게 보게 해주세요. 아이들은 글자를 해독하는 능력보다는 이미지, 그림을 이해하는 능력이 먼저 발달합니다. 글자는 읽지 못하지만 그림만으로도 충분히 책 속의 이야기를 상상하고 이해합니다. 때로는 어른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이야기와 의미를 찾기도 하지요. 글자가 없는 그림책, 글자가 적은 그림책부터 읽어주면서 책의 흥미를 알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매일 일정한 시간, 정해진 시간 동안 책을 읽어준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책과 친한 아이로 자라기 위해서는 책 읽어주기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매일 이십 분 정도 자기 전에 책을 읽어주세요. 책에 대한 흥미뿐만 아니라 듣기 능력, 집중력, 정서적인 안정감과 부모님과의 친밀도도 굉장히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고 난 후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책에 대해서 더 다양한 느낌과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실적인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아이에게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발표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표를 어려워하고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지 않는 원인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수줍음이 많아서 떨리고 긴장되어서, 발표해본 경험이 별로 없어서, 틀릴까봐 두려워서 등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으니 아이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우리 아이는 평소에 말을 많이 하는 아이니까 당연히 발표를 잘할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평소에 목소리가 크고 말수가 많은 것과 다른 사람 앞에서 발표를 잘하는 것은 별개이기 때문입니다. 발표를 잘한다는 것은 말하는 목적과 상황에 맞게 자기의 생각을 정리해서 적절한 태도와 목소리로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사실 어른들에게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수업 시간에 발표를 잘해야 한다고 강요하고 발표 횟수 등으로 보담을 주면 오히려 아이는 더욱더 발표를 두려워하고 기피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아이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 주면서 말하기에 대한 긍정적인 느낌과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하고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잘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중요하지요. 잘 들어야 발표할 내용의 요점을 파악하여 알맞은 대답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 발표 내용과 겹치지 않는 나만의 생각을 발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의견은 잘 듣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가정에서부터 부모님과 다른 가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른들이 먼저 공감하면서 적극적으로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눈 마주침, 적절한 고갯짓과 함께 다양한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 등은 아이에게 자기가 존중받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경험이 발표에 대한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또 소리 내어서 책 읽기를 하는 경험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부모님과 한 문장씩 또 한 쪽씩 번갈아 가면서 읽으면 부모님의 발음과 억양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소리내어 읽기의 즐거움과 함께 말하기에도 자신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말하는 기회를 자주 만들어주세요. 가게에서 물건 계산하기, 어른을 만나면 큰 소리로 인사하기, 음식점에서 주문을 하거나 필요한 것 요청하기, 생활 속에서 말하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면 주어질수록 아이들도 시도해보고 경험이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이때마다 꼭 격려하고 칭찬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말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익숙하고 편안한 대상 앞에서 말하는 연습을 하면 발표에 대한 두려움이 차츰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부모님 앞에서 말하기 연습해보면 훨씬 더 다른 사람 앞에서 잘할 수 있겠지요. 또 말할 내용을 미리 준비하면 자신감이 또 생깁니다. 뭐 학교에서 나의 꿈이나 나의 가족 등 미리 바, 발표할 주제를 안내할 경우에 한번 가정에서 생각해 보는 거죠. 이 내용을. 그 다음에 충분히 대화를 나누고 이제 연습을 한다면 긴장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가 알아서 집중해 주기를 바라지만 학교 공부는 아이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공부를 하다 몸을 베베 꼬고 멍하니 딴 생각하는 모습 때문에 부모님들이 속상해 하시기도 해요. 사십 분을 앉아서 집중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수업을 계획할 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활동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로 준비를 합니다. 아이들의 집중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을 넘지 않기 때문이지요. 일 학년에 입학하는 아이들이 가정에서 많은 시간을 집중하는 것을 기대한다면 그것은 사실은 할 수 없는 일을 기대하는 것이라서 부모님들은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정에서 아이들을 공부시킬 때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하는 걸 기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학습을 시킬 때는 연산, 음, 연산은 한 한쪽, 글씨 쓰기는 한 바닥, 짧은 분량을 정해서 단시간 안에 집중해서 끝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복습이 중요합니다. 선행학습을 해야 아이들이 수업을 잘 들을 거라고 생각하시기도 하지만 저학년 시기는 오히려 이것이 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습할 내용을 미리 배우면 흥미가 없어지기 때문이지요. 복습이 제대로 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책 읽기로 자연스럽게 또 글자에 노출시켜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국어에 얼마나 노출되었는지가 국어 교과의 성취도이기 때문이지요. 책을 많이 읽어본 아이들은 그만큼 한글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책 읽기가 부족한 아이들은 글자가 생소하기 때문에 습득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간혹 책은 읽어주지 않으면서 글자만 가르치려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그럴 경우 아이가 한글을 싫어하고 국어 공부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책 읽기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안전한 습관, 실천하는 약속으로 건강한 일 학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